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컴활 이 급 마무리용 문제로 그 분석 작업에 있는 통합, 데이터 표, 목표값, 시나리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통합 문제를 풀 때는 제일 먼저 어, 어떤 연산을 하라는지를 제일 먼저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합계를 구하라고 하는지 아니면 평균을 구하라고 하는지 이런 연산의 종류를 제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통합은 여러 개의 표를 합쳐서 하나의 표에다가 표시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표가 여러 개 나오는데 이때 결과로 표시할 표를 먼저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 데이터에 들어가서 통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고 나서 방금 여기 합계를 계산하라고 했으니 함수는 합계가 되고요. 참조에다가 마우스를 둬서 자, 여기서 자, 우리가 선택한 표의 제일 왼쪽 줄에 학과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표를 선택을 할 때도 학과에서부터 끝까지 선택을 하시면 돼요. 맨 왼쪽에 나오는 내용이 항상 같은 내용이 되도록 자, 추가하고 두 번째 표도 학과에서부터 끝까지 추가하고 세 번째 표도 학과에서부터 끝까지 추가하고 그 다음에 첫 행과 왼쪽 열 두 개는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통합이 됩니다. 그죠? 자, 통합 이 번으로 가서도 자, 이번에는 여기 문제에서 보니 평균을 계산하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제일 먼저 계산의 종류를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병합되어 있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표를 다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통합으로 가서 함수 종류는 평균인데 요거 선택 안 해가지고 되게 많이 틀려요. 그래서 요거 꼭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조에다가 마우스를 두고 자, 판매가 왼쪽에 한 열이 더 있는데 어, 지금 여기가 비어 있죠, 그죠? 그러면 판매가 바로 왼쪽에 있는 제품명에서부터 끝까지 추가하시고 또 제품명에서부터 끝까지 또 추가하고 또 제품명에서부터 끝까지 해서 추가를 한 다음에 첫 행과 왼쪽 열을 체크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답이 나와집니다. 그죠? 자, 이때 여기 첫 셀에는 제품명이 표시가 안 되는데 안 되는 대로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자, 데이터 표에서는 정기 적금표의 월 불입액이 이자율과 아, 월 불입액은 이자율과 목표 기간을 이용하여 계산한 것이다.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해서 목표 기간과 목표 기간의 변동에 따른 월 불입액의 변화를 계산하라고 했는데, 자, 요거 할 때 이제 월불입액에 대한 데이터 표를 만들 때 월불입액의 결과가 나올 셀들의 바로 위 또는 왼쪽에다가 수식을 입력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는 하고 나서 어, 지금은 어, 월불입액의 변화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네, 월불입액을 선택을 하고 엔터를 쳐줍니다. 그 다음에 수식과 변수가 포함, 포함이 되도록 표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가상분석에 있는 데이터 표에 가서 자, 여기 보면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육 년, 칠 년이라고 하는 게 지금 D열에 다 나와요. 그죠? 이 변수값 자체가. 그래서 행은 없고 열 입력 셀에다가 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이라고 하는 거는 목표 기간이니까 목표 기간이 입력되어 있는 원본 셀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월불입액이 계산되어져 나옵니다. 만약에 이렇게 세로 방향이 아닌 가로 방향으로 적혀져 있다 하더라도 계산의 결과가 여기에 표시가 될 거고요. 그럼 그 바로 왼쪽 셀에다가 는 하고 나서 월불입액을 선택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수식과 변수가 포함이 되도록 표를 선택을 한 다음 가상분석에 있는 데이터 표에 가서 자, 이번에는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년이라는 기간이 십삼 행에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행 입력 셀에다가 네, 여기 목표 기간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지겠죠. 그죠? 자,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샵으로 나오는 거는 칸이 모자라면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구하고 나서 네, 열번호를 선택을 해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칸 너비가 맞춰집니다. 자, 그 다음에 아파트 할부금 납입표에서 그 데이터 표를 이용을 해서 이율과 납입 기간 변동에 따른 월 납입액의 변화를 계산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때까지는 변수의 위에다가, 어, 변수의 위에다가 이렇게 적어줬는데, 어, 어, 아니면 변수의 왼쪽에다가, 그죠? 그래서 여기 변수의 왼쪽이나 변수값이 있는 위 여기다가 는 해서, 자, 지금은 또 월납입액의 변화를 계산하라고 하니까 월납입액을 찍고 엔터를 쳐줍니다. 자, 그런 다음 표를 쭉 선택을 하고 가상분석에 있는 데이터 표에 가서, 그래서 이번에는 행방향, 행방향으로는, 어, 납입 기간이 나오고요. 납입 기간. 그 다음에 열방향으로는, 어, 이율이 나오죠. 그죠? 이렇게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질 겁니다. 그죠?
자, 목표값 찾기는 항상 문제가 A가 B가 되려면 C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데 그걸 순서대로만 찍어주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상분석에 있는 자, 이 목표값 찾기하고 시나리오는 표를 선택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는 기능인데, 자, 가상분석에 있는 목표값 찾기로 들어가서 자, 이번에는 판매액이 하니까 판매액 디 십이 셀을 선택을 하고, 자, 얘가 구백오십만이 되려면, 자, 그 다음에 주문량 비 십이 셀을 하니까 주문량 비 십이 셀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그래서 여기가 구백오십만으로 바뀌어지면 제대로 구하신 거예요. 자, 목표값 이 번에서도 자, 시공비의 평균 이 십일 셀이 이백십만 원이 되려면 딸기의 시공비 이 칠 셀이 얼마가 돼야 되는지 계산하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가상분석에 있는 목표값 찾기로 가서 자, 이 십일 셀이 하니까 이 십일 셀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백십만 원이 되려면 했으니까 이일공공공공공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딸기의 시공비 이 칠 셀이죠. 그죠? 이 칠 셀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여기가 이백십만 원으로 바뀌어지면 이제 제대로 구하신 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 시나리오인데, 자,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먼저 셀 이름 정의를 먼저 해줍니다. 그래서 비 십사 셀의 이름은 이익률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 십일 셀의 이름은 이익금 합계입니다. 자, 이렇게 셀 이름을 정의를 하고 나서 가상분석에 있는 시나리오 관리자로 가서 추가 단추를 눌러주고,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이름은 이익률 인상인데, 자, 여기서 변경 셀이라고 하면 여기 문제 시나리오는 항상 변동하는 경우란 단어가 나오는데 요거 왼쪽에 나오는 셀이 변경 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 십사 셀이 되겠죠. 그죠? 비 십사 셀이 되고요. 자, 그러고 나서 확인을 하면 이익률을 몇 퍼센트로 바꿀 건지 나오는데 이때 삼십 퍼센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추가를 해서 두 번째로는 이익률 인하고 변경 셀은 변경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는 십 퍼센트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 요약 시트는 요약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요약 단추를 눌러주고, 자, 그러면 여기 결과 셀이 나오는데 이 결과 셀은 변동하는 경우 뒤에 나오는 셀 에프 십일 셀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에프 십일이라고 되어 있으니 그대로 놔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왼쪽에 위치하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게 되면 시나리오 요약이라는 시트가 만들어지는데 시나리오 일 시트 왼쪽에 만들어지면 되는 거죠. 자, 시나리오 이 번에 가서도 자, 먼저 셀 이름 정의를 해줍니다. 그래서 씨 십 셀의 이름은 집행액 합계고요. 그 다음에 디 십 셀의 이름은 집행률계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가상분석에 있는 시나리오 관리자 추가 단추 눌러서 시나리오 이름은 비율 인상이고, 자, 그 다음에 그 변경 셀은 변동하는 경우 왼쪽에 나오는 셀 디 십 셀이 되겠다. 그죠? 여기 디 십 셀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죠. 확인하고 여기는 팔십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또 추가 단추를 눌러서 두 번째 시나리오 이름은 비율 인하고 변경 셀은 안 바꾼다 그랬어요. 다음 단추 눌러서 오십이라고 해주시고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나리오 요약 시트는 하니까 요약 단추를 눌러주고 분석 작업 이 시트, 아, 저기 시트 바로 왼쪽에 위치하라고 했죠. 그죠? 그리고 그 결과 셀은 그 변동하는 경우 오른쪽에 나오는, 그래서 씨 십 셀이 됩니다. 그죠? 씨 십 셀. 네, 이렇게 해서 확인 단추 눌러주면 네, 시나리오 요약 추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 시나리오에서는 요 세 개의 값이 다 서로 달라야 돼요. 그리고 이게 띄워쓰기 제대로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여기에 만약에 셀 주소 뭐 비 칠 이렇게 나온다면 이름 정의가 제대로 안 된 거니까 이름 정의를 다시 하시고 시나리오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컴활 이 급 분석 작업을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